각별이 그렇게 운이 좋다고?
근데 여기 안 본 사이에 뭐가 많이 생겼는데? 뭐 하냐 너?
아, 저요?
옆에 있는데 왜 그걸 가지고 저걸 보는겨?
각별의 얼굴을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기 위해서 그러고 있었지.
그럼 내가 여기 있으면은? 자동 주민 기능. <laughs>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스킨이 반딱반딱해졌지 뭔가?
어떤 은혜로운 분의 은혜를 입었다. 너도 원해?
자, 여기 상자 안에 보면은 내가 준비를 해왔어요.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기본적인 운게임을 갖고 왔고.
네가 운게임으로 내게 덤비겠다.
아유, 각별이 운이 그렇게 좋다는데 또 한번 시험해봐야지. 저도 운이 좀 좋거든요.
내가 옛날에 그 해적통 게임 하면은 그냥 내가 한 방에 다 터뜨리고 그랬는데 터뜨리는 게 안 좋은 건가?
터뜨리는 게 안 좋은 거 아니야?
아무튼 난 그걸로 운이 좋았어.
이상하네. 자, 이끼 블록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기 뼈가루를 딱 한번 설치해서 누가 진달래 달린 꽃이 많이 나오느냐. 그냥 일반 나무는 허용 안 해줘요.
진달래가 많이 나오는 거?
이거는 허용 안 해줍니다.
이거 내가 설치하는 블록은 마음대로 정해도 되는 거지, 위치를?
그럼요, 그럼요.
그거 마인크래프트 랜덤 알고리즘 특성상 어떤 특정 블럭에 갖다 박느냐에 따라 그게 운명이 바뀌거든?
<laughs>
그 수맥을 찾아, 수맥을. <laughs>
나 이걸 이렇게까지 전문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처음 봤어.
여기다.
아, 거기야?
여기에 그 아주 성스러운 기운이 느껴진다.
거기 한번 설치해보세요.
한다?
어?
한다?
어?
한다?
빨리 해! <laughs> 딱! 꽃이 방금 딱딱하고 생겼거든. 이게 뭐
<laughs>
에이, 그래도 저도 마크 짬밥이 있는데 그거는 구별하지.
아 그래? 아 옛날 파크모가 아니야 이제?
에이, 그래도 짬밥이 있는데.
자, 내가 다시 해볼게. 옆에 생겼어. 옆에 생겼어. 옆에 생겼어.
아, 오케이, 한 개?
아 이게 하나구나.
하나 정도는 뭐 가볍게 이기지. 잘 봐요. 운빨이라는 건요.
<laughs> 행운은 사람 스스로 만들어가는 거야.
그렇게 해도 비겼는데?
아까 내가 개짓거리를 해서 이렇게 된 것 같아.
<laughs>
제대로 한번 해보면 되게 나왔는데?
내가 꽃 안 달린 건 인정 안 해준다 그랬잖아요.
그렇게 차별하면 돼, 안 돼?
돼요. <laughs>
얘가 마음이 상해, 안 상해?
상해도 돼.
미친놈이다, 사페다.
일단 파크모 1승. 자, 거북알은 알죠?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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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것도 뭐가 있나?
그냥 여기 위에 올라가면은 제가 블럭을 같이 없앨 거예요.
이거 뭔지 알았다.
쉬프트 누르면 안 됩니다. 알죠? 설마 지성인 각별씨가
아, 저 개 무지성인데요, 요즘.
쉬프트 누르면 안 돼요.
아, 이거 서버 니 거니?
제 거죠?
아, command가 그런 콘솔에 보이겠구나. 개짓거리 못하겠다.
<laughs> 자, 간다.
나는 옛날에 폐인처럼 살았을 때 근거 없는 자신감이 있었어. 아, 나는 뭔가 로또 당첨이 될 것 같아. 그 자신감의 0.1%를 여기다 사용하겠다.
오케이. 자, 갑니다. 진짜로.
사용하는 거 맞나?
<laughs> 간다.
아, 해봐. 어? 어어?
자.
0.1%만 사용해서 그렇다 이게.
아이고, 운빨 좋다는 각별 어디 갔나?
1%만을 사용하겠다. 기다려봐.
아, 다시 하자고?
아 근데 아까 그리고 내가 이거 오른쪽 걸 내가 좀 밟아놨어.
자, 다시 갑니다.
음?
왜 이렇게 안 부서져?
야! 야!
오케이! <laughs> 아이, 뭐 너무 쉽네.
뭐지? 야, 너 로또 사봐.
로또? 안돼.
<laughs> 컨텐츠 하나에 로또를 태워?
여기다 운 써서 지금 안돼. <laughs> 각별 허접이네.
나중에 내 해적 룰렛으로 따라와라.
나중에 컨텐츠 뽑아 먹으러 간다. 허접 각별.
<laughs> 뭐라는겨?
<laughs>